안녕하세요, 다리님.
아, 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시간이 이른 시간인데 이 시간에 매장에 계시네요.
네, 저희가 항상 오전에 아침 일찍 준비해서 배송하고 또 매입 다니고 그러느라고 항상 이렇게 바쁜 스케줄에 항상 이 시간에 매장이 없어요. 근데 오늘 왜 있냐? 오늘 왜 있을 것 같아요?
왜 있을까요?
오늘은 저희가 이제 주말에 많은 분들이 이제 예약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하게 또 좀 더 조금이라도 더 좋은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저희가 오늘 매장 정리도 한번 해봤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
이번 주말에 좀 특별한 행사가 있다고 했는데 그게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많은 분들한테 홍보하고 있는데 LG 오브제, 특히 신혼가전, 또 입주가전, 새 아파트 입주가전, 혼수가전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LG 오브제 컬렉션을 종합 세트로 구매했을 경우에 정말 파격적인 이벤트, 파격적인 선물로 LG 타워 청소기와 또 LG 오브제 식기세척기 LG 14인용을 무려 2개나 무료로 증정할 예정입니다.
아, 그렇군요.
사은품 걸었어요.
아, 그렇군요.
네.
그러면은 LG전자나 이제 뭐 삼성, 하이마트 여러 이제 전자제품 파는 데가 많잖아요.
네, 많죠.
예, 거기와는 다르게 특별한 무언가가 또 있을까요?
네. 그럼요. 가격이죠.
아, 가격이죠.
네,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.
제일 중요하죠.
왜냐면은 가전제품마다 다 뭐 대형 가전, 고급 가전들이 있지만은 이렇게 이거를 입주하시는 분들이나 혼수하시는 분들이 세트로 구매했을 때는 정말 가격이 눈덩이처럼 커져요.
맞습니다.
그래서 부담스럽기 때문에 저희 탑 가전가구 할인 매장에 오셔서 많은 분들이 구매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
그러면 가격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또 사은품까지 갖고 갈 수 있네요.
그럼요. 네, 일석이조죠. 껌 먹고 알 먹고.
아, 그렇군요. 알먹고. 네.
네.
<laughs> 그러면은 좀 세세하게 좀 제품들 좀 설명해 주세요.
<laughs> 네, 일단은 LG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인데 얘 같은 경우는 600리터죠. 이제 키친핏이라고 해요. 보통 이제 냉장고 이렇게 장을 짜잖아요.
네네.
냉장고 장을 짜면 거기 안에 쏙 들어가가지고 앞에 튀어나오지 않는 인테리어 깔끔한 냉장고로 보시면 되고요. 일단 자막에 영상에 띄워드릴 거예요. 그러면은 그렇게 붙박이장을 했을 경우에 지금 저희가 붙박이가 설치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정확하게 모를 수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영상 한번 띄워드릴게요. 한번 보세요.
네네.
그 다음에 이렇게 이쪽 같은 경우는 냉동고죠. 네, 냉동고, 올 냉동고.
어,
특히 우리 이제 뭐 냉동식품 많이 쓰신 분들한테는 유리하게 쓸 수 있는 거고, 사실 저희가 이렇게 LG 오브제를 세트로 묶어놓은 거예요. LG 600 키친핏 냉동고, 그 다음에 얘는 김냉이 나오지, 김냉, 김치 냉장고. 네, 김치 냉장고도 사용감 거의 없어요.
새 거네요, 완전.
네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직장인분들, 또 우리 아이들, 학생들을 위해서 맞춤 LG 오브제 스타일러 사용감 1도 없습니다. 무려 5벌, 예, 무려 5벌짜리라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오른쪽 최고급 라인업, 냉온풍, 냉난방 조명, 여름에는 에어컨, 겨울에는 난방도 될 수 있는 LG 오브제 타워 에어컨 최고급 모델입니다.
이것도 완전 새 거네요. 오, 멋있네요.
요렇게 세트로 구성품 묶어놨고, 요 뒤에 보시는 게 TV, 네, LG 나노셀 모델인데 75인치까지 박스에 지금 포장해 놓은 상태예요.
이건 완전히 이제 혼수 완전 제품이네요.
네, 맞아요. 네, 혼수가전, 입주가전, 새 아파트 뭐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제격에 맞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맞추면 집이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겠어요.
그럼요. 그 다음에 이쪽에 같은 경우도 사실 얘 때문에 찬밥 신세가 되는데, 이렇게 LG 오브제 키치핏 이렇게 한 세트로 네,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는 이런 오브제 키치핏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
이것도 색상이 굉장히 이쁘네요.
네, 진짜 실제로 이렇게 놓으면은 되게 이뻐요. 네, 깔끔합니다.
그렇군요.
네.
뒤에 보니까 지금 에어컨도 무수히 많은데, 예, 이번 여름엔 또 굉장히 덥다 그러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네, 더위 많이 타잖아요.
네, 전 더위 너무 많이 탑니다.
네. 여름에 에어컨 솔직히 저희가 겨울에 사전 예약을 받아서 많이 팔고 있는데 지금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물량이 한 100대가 안 되는데 정말 이번 여름에 또 무더위가 찾아온다 하니까 에어컨도 이렇게 가전제품 구매할 때 세트로 껴가지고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정말 저렴한 설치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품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설치도 해드리고 사후관리까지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에어컨도 빨리빨리 또 구매해야겠네요.
그렇죠. 그렇죠.
아, 그럼요.
더워지니까. 네.
그렇다면은 이번 주말 통해서 이런 행사가 진행되는 건가요?
네. 네, 맞습니다. 이번 주말 딱 이틀만 진짜 이 영상 보신 분들 가전제품 필요하다? 무조건 대한민국 최정상 1800-8318번으로 저희 탑 가전가구 할인 매장으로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좋은 제품 많이 준비되어 있고, 물론 이런 제품 말고도 가성비 제품들, 깔끔한 제품들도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다른 제품들도 저렴하게 또 구매 가능한 거죠.
혹시 그렇죠. 네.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
네, 그리고 항상 저희 탑가전 할인매장 최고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발로 뛸 거니까 항상 저희 영상 봐주시고요. 또 항상 좋은 제품 필요하신 분들 저희한테 연락 주십시오. 물론 배송 서울, 경기, 인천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서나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저희는 보통 이제 전화로 많이 주문하잖아요.
맞습니다.
네, 뭐 부산이든 창원이든 뭐 전남 무안이든 뭐 대구, 서귀포시, 제주도, 서울, 경기, 인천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네, 이렇게 많은 지역에서 저희 매장을 믿고 이용하시니까, 물론 믿고 이용하는 데는 요게 또 제 훈장골 아닙니까? 훈장.
아, 맞습니다.
네, 훈장입니다. 이 가슴에 이 생활의 달인 마크를 다는 순간 정말 열심히 하자, 최선을 다하자, 정말 정직하자, 그렇게 녹화하니까 연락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보다 더 유익하고 또 알차고 또 화끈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네,
네, 감사합니다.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